많이 지적했던 것인데 배달 수수료 문제가 곧 이제 사회 문제가 됐습니다. 이미 예측했던 바입니다. 우려됐던 사안인데 결국은 입법으로 강제를 해야 된다, 그런 논의가 나오는 상황이 됐습니다. 입법으로 강제하기 전에 자율적으로 시장에서 합리적인 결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자영업자들이 너무 어렵습니다. 물론 자영업자들의 상황이 어렵다고 해도 수수료를 안 낼 수야 없겠지만 이 독점적 지위를 이용해서 과도하게 수수료를 부담시키고 수많은 자영업자들한테 고통을 가할 정도라면 이건 옳지 않습니다. 국회가 법으로 강제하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기를 바라고 자율적인 협의가 잘 되기를 기대합니다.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